네, 성우입니다. 3시즌이 끝났고 이제 4시즌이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현재 저는 마스터 티어에 위치하고 있지만, 현재는 3733점으로 3시즌 마무리했습니다. 네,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아직 티어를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의 티어 올리는 방법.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제 나이는 30살입니다. 계란 한 판이죠. 근데 제가 마스터 티어를 달기까지 좀 많은 멘탈 붕괴를 받으면서 게임을 했고, 현재도 멘탈 좀 보호 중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경쟁전을 뛰기 전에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라서 개인적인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날의 컨디션을 확인하자. 저는 주로 힐러진을 주로 하고 있고 브로는 탱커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루시우라면은 그날에 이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아나라면은 에임이 좀 많이 필요한 캐릭터라서 일단 먼저 훈련장에서 자신의 손을 풀면서 몸 상태를 확인합니다. 오늘 날카롭게 좀 힐을 넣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루시우로 현란한 컨트롤을 할 수 있는지, 이도저도 아닐 경우에는 라인하르트를 해야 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캐릭터가 선정이 미리 돼 있죠. 원챔으로는 안 가고, 탱커진에선 어떤 캐릭터, 지원캐에선 루시우, 아나, 메르시 이렇게 캐릭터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날 뛸 수 있는 캐릭터가 뭔지를 선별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컨디션이 좀 나쁜지 좋은지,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에임이 좀 나쁘다 싶으면은 이제 루시우 쪽으로 하고, 컨트롤 해봤는데 오늘따라 벽도 잘 안 타지고 완전 개극혐이야. 그럴 경우에는 이제 라인하르트를 합니다. 두 번째, 몸 상태와 캐릭터 선별이 끝나면 일단 빠른 대전에서 그날 <laughs> 고른 캐릭터로 오늘 경쟁전을 뛰어도 되는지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아나로 힐을 했는데 오늘따라 맞지도 않고 빗나가기만 하고, 수면총을 쐈더니 돌만 맞고 벽만 치고 그러고 있으면 수류탄 같은 경우에 하늘 날아가고 있고, 루시우를 했는데 벽 좀 타려고 하니까 죽고 있고, 하는 상황이 오면 루시우가 원챔이지만 과감하게 버리고 라인하르트를 합니다. 말하는 데까지 꼭 라인하르트를 쉬운 캐릭터라고 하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문득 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몸이 좀 무겁거나 손이 좀 무거우면 오히려 라인하르트가 잘 됩니다. 예. 그래서 라인하르트를 저는 마지막에 합니다. 몸이 좀 아니다. 이거 힐 넣다가 이거 좆되겠구나. 좀 뭐랄까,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움직이다가 죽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과감하게 포기하고 라인하르트를 합니다. 다 체크가 끝났고 오늘 빠른 대전에서 해보니까 괜찮네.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빠른 대전이 제 티어에서는 그랜드마스터도 만나고 진짜 랭커도 만나고 그런 경우가 허다해서 빠른 대전이 오히려 경쟁전보다 레벨이 높아요. 티어 높은 사람이 트롤 캐릭터 고르면 그건 트롤이 트롤이 아니에요. 예. 그냥 다 발라버립니다. 그냥. 막 랭커가 막 위도우메이커 같은 거 잡으면 순삭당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히려 요즘은 경쟁전보다 빠른 대전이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빠른 대전에서 먼저 한번 해봅니다. 세 번째, 픽이 무엇이건 할 것만 잘하자. 그러니까 제가 수비 진영이 먼저 시작됐는데 아군 픽이 뭐 토르비욘, 시메트라, 한조가 떴어요. 그럴 경우 채팅으로 뭐 좀 바꿔주세요, 이것 좀 해주세요, 뭐 루시우 해주세요, 라인하르트 해주세요 이러지 말고 본인이 오늘 선별한 캐릭터로 어떻게 하면 본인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라인하르트일 경우에는 그 포탑을 중심으로 방벽을 어떻게 칠 것인가. 이게 방벽이 의외로 이게 사람들이 이 방벽을 좀 많이 쳐요. 첫 번째로. 예, 방벽을 깨부시고 하자는 생각들이 좀 많아가지고 방벽 어그로가 좀 셉니다. 그래서 뭐 내지나 사람들이 좀 안심하고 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토르비욘 포탑과 시메트라 포탑 지옥 소굴에 끌어들일 수 있는가, 그런 거를 전략적으로 좀 생각하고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아니면 <clears throat> 아나일 경우 우리 탱커가 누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뭐 탱커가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탱커가 있으면 그 인원을 딱 집어서 너는 내 몸이야 라는 생각으로 그 녀석만 죽자사자 살립니다. 나머지는 이제 자신이 뭐 heal pack을 먹건 뭐건 탱커를 살리겠다, 무조건 탱커를 살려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전략적인 좀 플레이를 구상합니다. 물론 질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이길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무조건 지지는 않아요. 막 저는 요즘 메타가 1, 원딜 하나 그리고 3탱 2힐인데 저 원힐도 많이 해본 경우도 있고, 방마다 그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하자는 생각으로 자기 역할에만 충실히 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도 따라오게 돼 있어요. 저 양반이 저렇게 열심히 나를 살려주네, 저 양반이 나한테 저렇게 궁도 주고 캐리해주고 하는데 어떻게든 자기가 트롤 캐릭 올라 자존심 때문에 바꾸지 못하지만 어떻게든 이렇게 캐리해 보겠다는 생각을 갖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조건 지진 않아요. 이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딜러가 딜을 잘하기 위해서는 탱커가 앞에서 기세 싸움하면서 이겨야 하며, 탱커가 기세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선 힐러가 뒤에서 힐을 잘 맞춰줘야 합니다. 그리고 힐이 제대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선 딜러가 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제 티어 올리는 방법이었고요. 나머지 뭐 전략적인 부분, 예를 들어서 뭐 캐릭터의 이해나 그런 거는 뭐 질문해 주시면 설명은 드릴 수 있는데, 이거를 뭐 영상으로 찍기에는 차라리 빠른 대전이나 경쟁전 한 번씩 더 뛰어보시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양이 좀 많다 보니까 그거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4시즌 준비 잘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뿅!